안녕하세요. 새한피앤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티커 라벨 제작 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라벨을 보호하여 내구성을 높여주는 후가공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같은 디자인이라도 가공 방법에 따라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기에 라벨의 후가공 선택은 아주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 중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을 멈추시고 하단 댓글란에 홈페이지로 접속하시어 문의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화학물질에 자외선을 쐬면 굳는 성질을 이용해 인쇄물에 얇게 코팅을 입히는 후가공 작업입니다. 인쇄물의 위에 코팅액을 입힘으로써 인쇄물의 변색을 방지할 수 있고 코팅액 자체의 경도가 높기 때문에 스크래치 같은 긁히는 훼손에 강합니다. 유브이 코팅의 경우 라미네이팅과는 다르게 필름이 아닌 액체를 사용하는 방식이므로 별도의 분리수거가 필요하지 않아 친환경적이라 할 수 있으며 디자인을 강조하기 위한 부분적인 코팅이 가능합니다. 유브이 코팅은 대표적으로 유광, 무광 코팅으로 나누어지며 유광, 무광의 사용에 따라 디자인 및 분위기를 각기 다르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유광 유브이는 표면에 광택이 나는 유광액을 입히는 가공으로 인쇄물의 광택이 보다 강해져 소비자의 눈에 잘 띄는 것과 더불어 색상의 대비가 강해지고 선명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광 유브이는 표면에 광택이 없는 무광액을 입히는 가공으로 빛을 반사하지 않기에 차분하고 고급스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종이에 인쇄된 색상의 대비를 약하게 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색이 흐려지는 현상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광 혹은 무광 재질의 필름을 인쇄물 표면에 부착 후 압력을 가하여 인쇄물에 접착시키는 코팅 가공입니다. 라벨 용지 위에 얇은 필름이 보호막처럼 입혀지게 되므로 라미네이팅 후가공을 거친 라벨들은 내구성이 높아져 잘 찢어지지 않게 되고 습기와 오염 등의 훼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라미네이팅은 가공 특성상 필름지가 인쇄물의 일부가 아닌 전체를 덮어야 하기에 부분 코팅은 불가능합니다. 라미네이팅도 대표적으로 유광, 무광 코팅으로 나누어지며 유광, 무광의 특성은 유브이 코팅과 동일합니다. 알루미늄 필름을 용지와 동판 사이에 올린 뒤 열과 함께 압을 가해 도장처럼 찍어내는 후가공입니다. 박의 경우 종이와 다른 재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라벨의 퀄리티를 높이거나 고급스럽게 표현하고자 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박의 종류는 유광과 무광 다양하게 있으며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박으로는 금박과 은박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디자인 및 용도에 따라 청박, 적박, 홀로그램박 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박은 위에서 아래로 힘을 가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동판의 모양대로 눌린 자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모양이나 글씨가 너무 작거나 얇은 경우 작업이 불가능하거나 박뜯김 현상이 발생하기에 디자인 시 박인쇄를 할 오브젝트와 텍스트의 두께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라벨 후가공 삼 종을 알아보았습니다. 후가공은 유무광 코팅, 박의 종류에 따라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무궁무진하기에 브랜드 이미지, 제품 이미지에 맞게 적절한 요소에 배치하시기 바랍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후가공이 과하면 오히려 디자인을 해치는 요소가 되니 디자인 작업 시 반드시 참고 후 제작하시어 좋은 제품 생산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 접속은 하단 댓글란에 링크 클릭 후 들어오시면 되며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